쇠약하여 죽는 고통에는 차이가 있는지요? 있다면 그 차이는 어느 정도인지요? 어, 죽음의 고통은 양선을 많이 하면서 살면 최소화되는지요? 그리고 양선을 안 했어도 허경영을 부르면서 떠나면 죽음의 고통은 어느 정도인지요? 자연사 중 죽음의 고통이 전혀 없게 하는 방법이 있는지요?
어, 자연사에서 죽음의 고통이 없게 하는 걸 가르쳐주면 안 돼요. 알겠죠? 우리 청년들이, 청소년들이 배우면 안 돼. 알겠죠? 어, 그거는 내가 답을 해줄 수가 없고, 예, 죽음은 젊었을 때 죽을수록 죽음의 고통은 적어요. 어? 예, 늙은 사람이 죽을수록 죽음의 고통이 심해져요. 어, 어린애가 아무리 공포가 있어도 네 살, 다섯 살 미만은 공포가 별로 없어요. 절벽을 그냥 걸어가요. 아, 그래 안 그래? 어느 정도 이성이 만들어질 때 공포가 들어가게 돼 있어요. 맞아, 맞아. 그래서 어린애가 아파트 칠 층에서 밑으로 떨어졌는데 멀쩡한 애가 있어요. 그럼 왜 그냥 공포가 없어요. 공포가 없기 때문에 밑에서 누가 받쳐만 주면은 애는 놀라는 일이 없어. 이해가죠? 그래서 애기가 어른처럼 공포를 느끼면 기절해버리지. 근데 애기는 멀쩡한 거야. 그래서 비행기가 추락했는데 갓난아이가 살아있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왜 그러냐? 공포가 없으니까. 근데 엄마는 이미 기절해서 놀래가지고 비행기가 추락하는 사이에. 근데 애기는 잠자고 있는 거야. 맞아, 맞아. 아, 이런 식으로 해서 어린애들이 공포가 아주 적습니다. 그러다가 이성이 들어가면서 공포가 주입하게 돼 있어요. 고통과 공포가 생겨. 갓난애 고통 있나? 별로 배만 고프면 안 고프면 그만이야. 근데 점점점 커질수록 고통의 바다에 헤매게 되는 거야. 알았죠? 심지어 가족이 없는 사람 죽을 때, 그래서 성군이 무섭다는 거야. 일본군이 왔을 때 사명대사가 만 오천 명의 성군을 가지고 쳐들어갔지. 근데 왜 성군이 무서운지 알아요? 가족이 없는 거야. 가족이. 그러니까 뭐 가서 싸우다가 아니 완전히 죽는 거 걱정이 없어. 근데 가족이 사랑하는 아내가 집에 있는 군인은 전쟁터에서 죽을 때가 되면 겁을 내요. 야, 이제 완전히 코너에 몰렸다. 저놈들이 쳐들어온다. 야, 이제 죽었다. 이럴 때는 자기 딸, 자기 아들, 자기 마누라, 자기 어머니, 아버지 걱정스러운 거야. 지가 여기서 죽으면 이게 어떻게 되냐. 막 이래가지고 살려고 발버둥 치는 거야. 그 고통이 심해요. 맞아, 맞아. 가족을 생각하면서 죽어갈 때도 막 애 이름을 부르면서 죽는다니까. 그 고통은 말할 수가 없어. 알겠죠? 그런데 뭐 그냥 스님들은 뭐 마누라가 있나, 뭐 자식이 있나, 어디 한번 덤벼봐라. 이래 주거나 저래 다음 생이가 있는데, 아, 내 생으로 가, 가도 되는데 뭐 걱정이야. 스님들은 다음 생에 걱정이 있나 없나? 없는 거야. 자식이 있나 없나? 없는 거야. 걱정이 있어 없어? 그냥 성군이 무서운 거야. 성군을 만나면 일반인들은 가족 때문에 도망가야 돼. <laughs> 근데 가족도 없는 놈들이 쫓아오니 이게 얼마나 무서워. <laughs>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뭘 많이 가질수록 공포가 생겨. 더 심해지는 거야.
그죠? 애인이 둘이 있는 사람이 하나 있는 사람보다 공포가 더 큰 거야. <laughs> 그래 안 그래? 근데 애인이 없는 사람은 공포가 좀 적어. 근데 장가 간 사람은 공포가 더 커. 그죠? 어, 그러니까 군대에 가보면 다양해. 어, 월남 갈 때 다 죽으러 간 거 아니야. 근데 막 한 오천 명이 죽었거든. 근데 내가 월남 갔다 왔죠? 목숨을 완전히 국가에다 맡기고 가는 거야. 가서 그 전쟁터를 내가 내 눈으로 봐야 돼. 보고 왔죠? 신인이니까 간 거예요. 그 나는 안 죽어. 알겠죠? 그러니까 그걸 다 보고 온 것이 많이 도움이 되겠지? 예, 그래요.
양선을, 양선을 많이 하면 혹시 그 고통이 최소화되는지요?
어, 아무리 양선을 해도 어, 죽을 때는 어, 그 고통은 뭐 비슷하죠.
살면서.
근데 양선을 한 사람은 죽을 때 고통스럽게 죽는 법은 별로 없어. 왜? 사람이 선하니까. 죽을 때도 내가 이 세상에 쓰레기가 하나 더 없어져 주는 게 남들이 공해가 더 적어진다. 내가 이렇게 사라져 주는 것이 이 세상 사람들이 사는데 조금이라도 보탬이 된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가니까, 에? 자기가 여태까지 사는 것도 미안하다. 내가 너무 오래 사는 것도 인간들에게 내가 너무했다. 아무 일도 안 하면서 내가 칠십부터 백 살까지 삼십 년을 내가 얻어먹고 맨날 병원비 들어가고 자식들 앞에 내가 신세지고 있었다. 이거 내가 하루라도 빨리 가면 그게 줄어든다. 이런 마음을 가지기 때문에 착한 사람들은 죽을 때 마음을 좀 편하게 가질 수가 있어요. 알겠죠? 근데 일을,
네, 그럼 허경영을 부르면서 예, 예, 예.
어, 허경영을 부르면은 묘한 일이 일어나. 죽을 때. 죽기 전에 막 불러 나를. 그러면서 아주 묘한 현상을 맞이하게 돼. 백궁에서 그 사람 내 속에 천사들이 들어와. 들어와서 안내를 하니까 공포 전혀 없어. 죽을 때 전혀 공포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음, 아주 편하게 백궁으로 안내. 특급 대우를 해요. 특급 대우. 일반 폐기물 대우를 안 해. 알았어요? 혹시나 당황하고 놀랄까 봐서 미리 딱 와가지고 대기해, 천사가. 머리맡에. 그래 교신을 해. 그러면서 싹 데리고. 좋죠? 엄청 좋은 거예요.